아니, 점수가. 아! 아, 나한테 들어오질 않았어.
미니언 생성까지 3
아, 그래도 최악은 아니다. 그 친구 킬은 아니라. 나 노플인 거 생각하면서 할게요. 내려가다가 죽었는데? 피가 없었나? 여기서 죽었어요. 내려가다가. 쟤네가 대기빵 까고 있었어가지고. 나 자인 잘해요. 잡은 거 같은데? 아, W가 딱 도네. 잡은 거였는데. 집을 안 가? 어, 집을 갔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핫! 나이스! 좋았다! 라인 너무 예쁘죠? 텔 안 써도. 이렇게 딱 띄우고. 야, Q 장전, 그러니까 Q를 장전해 놓으면서 하는 게 습관이 돼야 돼요. 끝까지 가볼까? 이런 식으로. 아, 근데 라인이 박혔네요. 그럼 쟤 또 집 가야 되지. 무한 반복이야. 계속 이렇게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귀찮게. 노플.
학살 중입니다.
침착하게. 좋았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그냥 밀죠? 아니 근데 대포가 왜 자꾸 안 먹어지는 거야?
파괴했습니다.
비에고 아래네요. 그러면은 좀 더 압박을 줘도 되겠다. 대포가 자꾸 안 먹어지네? Q가 두 대 판정이거든. 안녕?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잘 가요! <laughs> 어떡할 건데 안배사야. 너 궁도 없잖아. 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사일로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나 못 잡아요. 그냥 오지 마 나한테. 나 못 잡는다고 어차피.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어차피 너네 나 못 잡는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비에고 레전드인데 그냥? <laughs> 아니 블리츠가 바로 앞에 있는데 그걸 궁을 못 맞춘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게임이 정신이 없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끌어놓고 궁. W 맞추고 궁 쓰면 확정이거든요? 그냥 웬만하면 W 쓰고 궁을 쓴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해도 돼, 해도 돼. 일로와, 띄워줄게. 띄워줄게. Airborne 했어, airborne 했어요. 편하게 잡아. 그렇지?
Quadra kill.
이거거든. 미드 박아, 미드 박아.
전장의 지배자.
어? 아, 자헨 잘한다. 자헨 잘해. 띄워줄게. 끌어줄게. 붙여줄게. 얘도 봐? 얘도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끝났어요, 게임. 어떻게 이길 건데? 자헨의 신, 자헨의 악마, 자헨의 시초. 그냥 미친놈이었다.
포탑을
가능? 과연 블리츠 Q가 타이밍이 더 맞을지 아니면 11가 E를 바로 잘 수.
파괴되었습니다.
에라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오랜만에 웃으면서 게임 한 판 했네. 어지럽긴 할 거야. 근데 미드가 리산드라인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예?
퍼스트 블러드.
아니 얘 우리 정글에 있었다고? 빼, 빼, 빼. 무조건 쭉 빼야 돼. 아, 카스 그게 아니구나. 전멸이 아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게임 벌써 좀 터졌는데요? 이게 뭐야? 같이 쓰셔야 돼. 같이 가, 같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기까지. <laughs> 야, 뭐 저렇게까지 아니야, 리산드라. 일단 근데 카스 세 캠프 먹여줘서 좋긴 해. 진짜 맛있는 거죠, 그게. 리산드라 풀없다 했으니까 킬각을 한번 봐봅시다. 워워, 진정해 친구. 할 수 있어, 우리. 우리 정글 근데 캠프는 많이 카정 많이 하고 있긴 해, 얘들아. 아, 저 죽었다, 쟤. 이러면 난 채굴 한 칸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괜찮긴 하네요. 라인을 건들진 않았지, 친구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렸죠? 케인 위쪽일 거라 바로 집을 가겠습니다. 야, 부활했는데. 나이스! 이거지! 마지막 W를 딱 맞춰가지고 살았네요. 이게 W를 많이 맞추면 맞출수록 그거거든.
더블
그 패시브가 많이 차가지고 그걸로 딱 살았네요. 와, 진짜 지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애들이 석이 나갈 수가 있는데 포탈 벌써 두 개나 바로 부셔버렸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나라도 가지 말걸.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저걸 앞점프로 해줘? <laughs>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더블 킬.
아!
적을
아, 야, 이게 부활이 꺼진다고? 진짜 미치겠다. 아하, 부활이 이게 꺼졌어요. 어. 아, 이게 상대방을 때릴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때릴 게 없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니, 가지 말라니까 왜 말을 안 듣냐, 진짜. 10번을 쳐드렸으면 한 번은 정신을 차려라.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다행이다. 아타카는 못 먹었네요, 근데. 아니, 진짜 왜 그래, 얘들아. 나쁘지 않은데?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나 테리 10초야, 얘들아. 제발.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는 신인가? 진짜 개지렸죠?
Triple kill.
우후! 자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승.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끝내, 끝내, 너네 끝내. 내가 갈게.
처형되었습니다.
어떻게 안 되나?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내면 돼. 아, 근데 스타 있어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건 아니잖아. 아! 근데 다 빠지긴 했는데, 진짜 나한테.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리아나 궁 드디어 잘 들어. <gasps> 나이스.
트리플
오리아나 궁 드디어 잘, 아, 근데 끝나진 않아. 다행이야. 오리아나 궁이 드디어 잘 들어갔어. 이거 잡나? 아, 저게 안 죽네.
마무리.
나쁘지 않아요? 아니, 이거, 난 이거 갈게. 너네 이거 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뭘 이미 먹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double kill. 적 triple kill. Double kill.
아, 진짜 싸움을 왜 이렇게 못하지, 교전을? 아, 진짜 미치겠어요. 한 번에 끝날 수도 있어가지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